자, 안녕하십니까. 아, 군산 강사장입니다. 아, 지금 오늘 그 일단 지금 우럭은 이제 방생 사이즈 갓 넘긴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우럭인데요. 이 정도 사이즈 회 뜰 때는 굳이 뭐 어렵게 뜨지 않고 쉽게 뜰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좀, 음, 뭐 회 뜨는 거를 배우고 싶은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봐 되길 바라면서, 어, 이렇게 좀 이렇게 동영상을 <laughs> 찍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여기는 일단 군산 야미도고요. 아, 조과는 여기 새만금 석축에서 지금 잠깐 해서 한 마리 잡고 지금 와서 이제 라면도 먹고 하려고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. 일단 지금 상태는 이제 비늘을 다 쳐낸 상태고요. 지금 여기에서 이제 뭐 기타 별다른 뭐 내장 제거나 뭐 머리 따기 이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지금 회 뜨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깨끗하게 잘 정돈된 도마, 칼, 수건. 참 어색한데요. 음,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지금 이 정도 각도로 해서 칼이 들어갑니다. 잘 보이시죠? 예. 이렇게 칼이 들어갔어요. 이게 비늘을 아무리 잘 쳐도 생선을 손질하다 보면은 비늘이 이렇게 묻을 수밖에 없어요. 이런 부분은 꼭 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가면서 회 뜨는 걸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어색하네요. 자, 지금 요렇게 지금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바로 들어갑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바로 뭐 피가 묻거나 그런 거 없이 지금 일단 요까지 진행이 됐어요. <laughs> 아, 굉장히 어색하니까 <laughs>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이제 갈비살 밑에 여기 내장을 감싸고 있는 부분을 여기는 먹는 게 아니니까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요.
이 상태에서 여기를 끊고 나서 이제 포를 뜨려면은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어요. 이 꼬리 부분을 손으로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포 뜨는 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칼을 들어가서, 이거는 칼이 포를 뜬다기보다는 칼은 가만히 있고 여기를 당겨서 포를 떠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한쪽 면이 떠졌습니다. 키친타올 좀 주세요. <laughs> 두 장. 해서 횟감회 같은 경우는 이제 물기를 제거한 상태에서 먹는 게 회 맛을 더 살리기 때문에, 조명이 너무 밝죠? 네, 이 정도 이렇게 한 장이 떠졌고요. 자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일단 여기 비늘은 끊어내주시고, 어, 처음과 동일한 방법으로 이쪽으로 칼이 들어갑니다.